분노의 질주7을 흥행시킨 제임스 완 감독이 DC 코믹스의 슈퍼히어로 영화 아쿠아맨과 소니 픽처스의 로보테크 감독으로 낙점됐답니다. 3일 외신에 따르면 제임스 완 감독은 워너브라더스가 제작하는 영화 아쿠아맨의 메가폰을 잡는답니다. 아쿠아맨은 미국 드라마 왕좌의 게임으로 인기를 모은 배우 제이슨 모모아가 연기하며 각본은 300으로 유명한 커트 존스타드가 맡아 현재 제임스 완 감독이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. 2018년 7월 27일 북미 개봉 예정으로 준비 중입니다. 1980년대 유명 애니메이션을 각색한 로보테크는 일본의 마크로스 3편을 재편집하고 영어권에 맞는 대사를 추가한 버전으로 80년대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